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간단하게 태국어 강좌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저도 어차피 지금 왕초보기 때문에 복잡한 건 못 알려드리고요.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태국어를 배우고 나니까 현지인들이랑 진짜 간간히 말도 통하고요. 여행하는 게 좀 더 풍요로워졌다고 해야 되나요? 더 재밌어졌어요. 그래서 간단한 일화를 알려드리면서 같이 공부 하나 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거든요. 여기 사람들이 친절해가지고 예쁘다는 말을 좀 잘 해주시더라고요. 태국말로 예쁘다는 สวย, สวย. 이때 유의하실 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언어랑 다르게 그 성조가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여기 현지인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한번 실수를 한 적이 있는데 예쁘다는 게 สวย잖아요. 이 성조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단어만 생각을 하고 말을 한 거예요. 그래서 สวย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 막 손사래를 이렇게 치면서 너 다른 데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, 재수 없다는 얘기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절대 안 까먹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. สวย, 끝을 สวย 이렇게 내리면 재수 없다, 운이 없다 라는 뜻이고요. สวย, สวย 이렇게 올리면 예쁘다, 아름답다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. 그래서 남성분들은 어, 예쁜 여성분들 봤을 때 สวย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? <laughs> 그 성조 하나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나라 단어처럼 그 발음이 똑같다고 해서 그 의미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유의를 하시면 더 재밌는 여행이 되시겠죠? 음, 오늘은 멋있는 절벽을 배경 삼아서 짧은 강좌 해봤고요. 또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오랜만에 얘기하니까 좀 어색하네요. <laughs> 또 만나요!